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SK이노베이션 시월 십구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 몸통을 가지고 있으며 위쪽에서 아래로 꼬리를 길게 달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형적으로 저희가 말씀드리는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걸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도 현재 음봉인데요. 어, SK이노베이션이 일 주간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십사만 천오백 원, 최저가 십삼만 오천 원, 그리고 종가 십삼만 육천오백 원. 현재 이렇게 종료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약간 이제 그래프상으로 보면 지금 아래쪽으로 하방 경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하방 돌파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이제 경직점을 지금 아직 못 찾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 또 이제 그 엘지화학과 같이 분사할 계획이 있다라고 저도 이제 신문지상을 통해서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분사할 때 뭐 물적 분할이냐 인적 분할이냐 그거에 따라서 또 주식이 출렁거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SK이노베이션 말씀드렸을 때 기준점을, 위점을 항상 위로 올라가는 기준점을 저는 항상 십오만 원을 잡아드렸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아래점은 지금, 예, 형성된 건 아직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어, 밴드를 통해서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봉에서도 보면 위쪽에서 보면 아래쪽으로 지금 추세선을 지금 그려놓고 있죠. 근데 이게 지금, 예, 밴드로 보면은 형성되어 있는 밴드는 아닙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되고요. 예, 내용을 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조심스럽게 위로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방향을 잘 보고요. 그 다음에 일 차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일 차적인 목표점은 십사만 오천에서 십오만 원이 일단은 걸쳐줘야지만이 그 다음에 이제 뭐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이렇게 올라간다고 저는 보겠습니다. 시봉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시봉에서도 예, 올라가는 듯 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음봉으로 끝났는데요. 어, 많이 오르지 못하고 지금 예, 어, 십삼만 오천 원 선 밑에서 지금 조금 이렇게 하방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마시고, 예, 좀 관망하고 지켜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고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여기서 매수해서 올라가기보다는 이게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지 방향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온다 그러면은 저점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짜도 됐습니다. 전번에 우리가 올라갈 때, 어, 제가 기억할 때는 십이만 육천 원 내외에서부터 계속 우상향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걸로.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올라갔을 때 얘기고요. 지금은 이제 떨어질 때는 이제 어디가 끝인지 모르기 때문에 끝을 확인한 다음에, 그죠? 예, 우리가 제가 항상 말씀을, 저는 이제 밴드주의자니까 밴드 저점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 저점은 저희가 확인하는 거 아닙니다. 시장에서, 어, 투자 주체자들이 확인하는 겁니다. 그것까지 본 다음에 서둘지 마시고 이렇게 조정받을 때는 차분하게 대처하셔야 됩니다. SK이노베이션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십사만 천오백 원, 주간 최저가 십삼만 오천 원, 변동폭 육천오백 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십삼만 육천오백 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사 점 칠육 퍼센트만큼 하락하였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이십삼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전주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주식을 조금 빼었네요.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짜보겠습니다. 매수 전술입니다. 주간 매수 금액 윗밴드 십삼만 오천 원, 아랫밴드 십이만 오천 원. 이런 걸 전제로 혹시 파동에 의해서 위로 움직인다면요, 우리 희망까지 항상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십오만 원, 아랫밴드 십사만 오천 원. 예, 이 정도 점이 안착이 돼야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전고점을 향해서 가는 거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좀 문제점은 지금 현재 그 배터리 부분을 어, 분사하겠다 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하는 내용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는 방향으로 어, 말씀드렸습니다. SK이노베이션 구독자를 위한 코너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주 종가가 십삼만 육천오백 원 이 점인데요. 여기서 이제 일반적으로 만약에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그죠? 일주간이요.
이 구간에서 움직이다가죠. 십사만 원 부분 터치할 수도 있겠죠. 여기 구간에 왔다가 여기까지 못 뚫고 다시 내려와서, 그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B점에 도달한다면, B점이라 하면 제가 십사만 오천 원에서 십사만 원 구간입니다. 요 B점에 도달하면 저희는 어, 일주일 더 관망하면서 가는 걸로, 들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십삼만 오천 원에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그죠? 다른 경로는, 경우는, 그죠? 그러다가 위로 좀 터치하는데 터치 못하고, 그죠? 아래로 또 좀 빠지다가 이러다가 스르륵 해서 C점에 온다면, C점에 오면 이것은 십사만 원에서 십삼만 오천 원 구간인데요. 요 구간은 이제 요, 요번 주에 이제 오는 십삼만, 전번 주 종가인 십삼만 육천 원, 육천오백 원 이 구간과 동일하잖아요. 이래도 방향성이 안 잡혔다고 보고 일주일 동안 더 들고 가는 걸로 저희는 이 부분에서는 하겠습니다. 대신 그게 아니고 다른 경우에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경로는 여기서 조금 갭하락 합니다. 만약에 십삼만 오천 원 정도나 한 십삼만 삼천 원 정도 갭하락 해가지고 아래쪽으로 방향을 틀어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만약에 틀어잡아서 이 정도가 한 십삼만 삼천 원점인데요. 이 정도가 이제 저점의 구간입니다. 여기서 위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다시 또 내려오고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이 점에서 막 여기까지 만약에 움직였어요. 이렇게 움직여서 요 D점에 간다 한다면, D점에 가는 점은 사실은 이 점도 매수점이라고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 관망의 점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이것도 다시 위로 틀어잡을지 아래로 볼지 아직 안 보이는 점, 점입니다. 이 점은 사실은 어, 여러 가지 그런 이제 문제점들, 앞에서 말한 그런 문제점 때문에 우려죠, 우려. 우려고 그래프상으로도 조금 하락하는, 조정받는 듯한 그래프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위로 못 올라간다고 봤을 때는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어, 매도 저점으로 보기보다는 관망하는 점으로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매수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또 동일하게 만약에 올라가는 듯 하다가, 그죠? 네. 강하게 내려올 수 있잖아요. 내려와서 이 구간에서 움직이다가, 그죠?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움직이다가 강하게 여기서 쑥 뺐을 때요. 저는 이 점을 십삼만 원에서 십이만 오천 원점인데요. 옛날에 SK이노베이션 저쪽에서부터 그래프에서 위로 올라갈 때 십이만 육천 원점에서부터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바닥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만 팔천 원, 칠천 원, 육천 원, 뭐 십이만 구천 원 이 점은 저희는 매수점으로 보겠습니다. 일 차 매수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렇게 나쁜 것만 얘기할 수 없잖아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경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다른 경로는 여기서 만약에 십삼만 오천 정도 약간 빠졌다가, 그죠? 천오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아래로 내려가는 듯 하더니, 그죠? 내려가지 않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강하게. 십사만 원에서 다시 조정을 받고, 그죠? 일 주간. 그래서 십사만 오천 원 이렇게 있다가, 그죠? 조정에서 있다가 살짝 해서 십사만 오천 원점에 들어왔어요. 그 얘기는 십오만 원에서 십사만 오천 원점에 들어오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무조건 일 차적으로 한번 매도점으로 보겠습니다. 특히 십오만 원 정도 되면은 일 차적인 매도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떨어지면 매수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만약에 안 떨어지고 위로 십오만 원을 지지하고 위로 올라가면 추가 매수하는 점은 그 다음에 제가 그래프를 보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추세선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오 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늘 준비한 SK이노베이션 주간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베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